128페이지 주의 신을 떠나. 오래된 곡인데 아세요? 여기가 한 파트고 후렴, syncopation이 있죠. 멜로디 처음으로 와서 쭉 해서 넷째 줄에서 끝내는 거고요. 이 C키 곡인데 하행 진행이죠. 왼손이 도, 시, 라, 솔, 파, 그쵸? 그 다음에 2도, 3도, 6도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우리 5도 코드 한번 볼까요? G 코드가 5도 코드죠. C키에 5도 G sus4 나왔죠? 둘째 줄, 또 둘째 줄 끝에 sus4 해결 나왔고, 그 다음에 넷째 줄에 어둠도 숨기지 못하리라서 2, 5, 1 해야 되는데 1 대신 3도, 1도 코드 대리 코드인 3도 코드 E 마이너로 3도, 6도 이렇게 가로 묶으시고 1도의 대리 코드 C 코드의 대리 코드다. 그래서 2, 5, 1 뒷부분에는 주님의 손이 날 인도에는 2, 5, 1 정확히 나왔죠. 이렇게 나왔고 쭉 끝에서 내가 고백하리다 하고 G 나죠. G 나왔으면 sus4로 쳐도 돼요. 그죠? 도레, 솔, 내가 고백하리다. 그쵸? 그 다음에 한 코드니까 해결. 자, 셋째 박에 1, 2, 3, 4. 하나, 둘, 셋, 넷. 4-3 하던지 그냥 G 코드로 끝나든지. 그렇죠? 그런 거 이제 5도 코드 체크해보고, sus4를 둘째 줄 끝에 보면 G sus4 그 다음에 G7이라고 돼 있죠. G7이라고 나와 있어도 그냥 G로 치시고 그래요. 그러면 이거 한번 해볼까요? 오늘 요번에 그 커리큘럼에 없는데도 멜로디를 이렇게 왼손은 근음으로 이렇게 옥타브로 치든지 아르페지오로 치지 않고 멜로디를 다 치는 거야. 이렇게, 그쵸? 그래서 멜로디를 다 쳐보는데 어느 박자에는 코드를 치고 어느 박자는 단음으로 치고 어느 박자는 코드를 치고, 그렇죠. 어느 박자? 1, 3, 그쵸? 첫째 박, 셋째 박은 멜로디 voice. 그런데 떠나 여기는 다 강조해주고 싶어. 그럴 때는 A 마이너를 가지고 도를 top에 놓고 솔, 솔, 도 이렇게, 그쵸? 그 다음에 솔, 도 하고 2, 3, 4 여백이잖아요. 그쵸? 이때는 어떻게 할까요? 주의 신을 내가 떠나. 그 다음에 어떤 코드 G, A minor on G를 셋째 박에 코드의 울림도 그 코드의 울림을 설정을 해야 되는데 보세요. 또 여기서 중요해. 음지속 주법 하면 멜로디가 뭐예요? 도죠. 그쵸? 도인데 그러면 이 떠나가 둘째 박에 쳤죠. 다시 1, 2, 그렇죠? 그 다음에 셋째 박에 코드를 쳐니까 3, 4 이렇게 하면은 멜로디가 이렇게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이 top note 멜로디에 해당하는 도를 누르고 있으면서 내성으로 박자 코드를 치는 거야. 그러니까 떠나 이렇게. 예? 오케이? 이게 되게 중요해. 그러니까 멜로디를 살릴 경우에 멜로디를 살리면서 코드도 치고 싶단 말이야. 그런데 멜로디가 2분음표나 뭐 5음표나 점 세 박자 이렇게 있어. 그러면 1, 2, 3, 4, 4를 뭐 한 번 더 치던지. 어쨌든 첫째 박, 셋째 박은 코드를 치죠. 거기 1마디에서부터 다시 2마디까지 같이 해볼까요? 시작. 3, 4. 그 다음에 다시 다음 마디 F 잡아보세요. 그쵸? 그 다음에 단음으로 솔라. 그 다음에 여기 뭐예요? 이렇게 붙임줄 돼 있죠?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 정확하게 치시기 힘드셨죠? 요거 알려드릴게요. 원래 정확하게 치려면 아이고, 이렇게. 이것도 파솔랄라 이 top note를 잡고 있으면서 D 마이너를 이렇게 치는 거야. 그쵸? 그러니까 그 멜로디와 코드를 분리하는 거야. 그쵸? 둘, 둘, 그 다음에 둘째 줄도 계속 그런 게 나와요. 그 다음에 sus4라고 써져 있죠? 자, sus4는 떼세요. G 코드를 자, 파, 솔, 라, 토 하고 얘는 잡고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엄지와 검지로 G 코드를, 아니면 G7을 다시, 다시, 오케이? 자, 다시 도 잡고 G7. 그쵸? 셋째 박에 1 and 2 and 3 and 4 and, 그쵸? 멜로디와 코드를 분리해서 당김음일 경우에 주는 여름, 그쵸? 좀 어렵죠? 고난이도죠? 나, 다, 다, 다. 그쵸? 이건 별로 어렵지 않죠? 또 나와. 어디로 다. 근데 여기는 코드가 하나죠. 근데 셋째 박에 한번 코드를 더 쳐줘야죠. 그러면은 한번 여러분 try 해보세요. 그러니까 여기도 멜로디와 코드를, 그쵸? 1 and 2 and 3. 그러니까 어디로 다 그 다음 박자가 셋째 박이죠. 그 이렇게 당겨진 박자, 거기에 코드를 치는 거야. 셋째 박.
그쵸? 이게 중요해. 그러니까 멜로디에 당김음이 있을 때 코드가 그렇게 멜로디를 잘 드러내서 치려면, 정확히 치려면 이렇게 멜로디와 코드를 분리해 줘서 쳐야 돼. 그래서 코드를 치는 박자는 꼭 쳐야 되는 박자는 첫째 박과 셋째 박이고, 그쵸? 다 강조해주고 싶으면 멜로디 밑으로 다 코드를 쳐야 되겠지만, 이렇게 8분음표 진행마다 코드를 아이고, 이렇게 칠 필요는 없겠죠. 셋째 박의 코드, 그쵸? 여기도 이리까, 여기는 이제 4비트의 그 느낌을 전달을 하면서, 근데 까의 멜로디를 잡고 있어. 음을 지속하면서 누르고 있으면서 이 솔하고 도를 가지고 4비트를 주는 거야. 셋, 넷, 그쵸? 1, 2, 3, 4 이렇게, 그쵸? 1, 2, 3, 4까지 치면은 너무 꽉, 꽉 찬 느낌이니까 하나, 둘, 셋째 박까지만 치고, 그렇죠. 멜로디 반복돼요. 똑같이 하면 돼요. 이게 이 마디는 떠나 이렇게 되고, 셋째 줄은 찌며 이렇게 되죠. 이거 굳이 그렇게 정확하게 칠 필요는 없어. 그냥 새벽날 1마디랑 똑같이 치세요. 그 다음에 셋째 박의 코드 3, 4. 그 다음에 D 마이너 도하고 파를 따라 둘, 그 다음에 A 마이너 밑에서 치고 라시도도, 그 다음에 여기도 레하고 파를 G7으로 3. 여기도 이것도 좀 힘들어. 이게 손가락 번호가 3, 2, 1 한 다음에 자자자자 이렇게 바꾼 다음에 이렇게 가져야 돼. 그래서 어려워. 한 다음에 이렇게. 그쵸? 이렇게 릴렉스가 돼야 돼. 팔도 힘이 풀어져 있어. 1번을 5번으로 바꾼 다음에 미하고 솔로 A 마이너 7을, 그쵸? 이런 게 어려워, 그쵸? 이게 어려우면 그냥 이렇게 그냥 붙임줄을 그냥 정박으로 다리 뭐 이렇게 쳐도 돼, 그죠? 정확하게 또 칠 수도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그죠? 이게 어려워. 그러면 이 부분은 라라라라라라라 이렇게 그냥 우리 엄지만 슬쩍 놓고 이렇게 치면 또 나는 어려워서 그렇게 쳤는데 또 매력 있게 들려요. 계속, 그쵸? 그 8분음표가 당김음으로 돼 있어서 셋째 박에 코드와 멜로디를 분리한단 말이죠. 레, 미, 파, 파. 솔하고 시를 딸게요. 레, 미, 파, 파. 그쵸? 그 다음에 그렇죠. 인도해. 그 다음에 되게 여기 허전하거든요. 그럴 때는 왼손에서 경강. 이렇게. 도에서 라 갈 때 시라, 그죠? 딱 들어맞죠? 인도해 3 and 4 and 이렇게 가는 거예요. 여기도 코드와 멜로디를 분리해 볼게요. A 마이너 하나밖에 없죠? 여기가 A 마이너 여기서 쳤다가 A 마이너 7으로 보면은 코드 톤이 이거잖아요. 그래서 첫째 박은 이렇게 쳤다가 셋째 박엔 이렇게 잡는 거야. 전위를 다른 위치로 이렇게 하면 그 자리면은 좀 많이 벌려야 되겠죠. 그쵸? 그쵸? 전위가 다 눈에 들어와겠죠? 라 A 마이너 7 처음엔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는 거야. 여기도 정확하게 치려면 위대하심을, 그쵸? 근데 이때는 이거 그 다음에 A 마이너를 같이 이렇게 쳐도 돼요. 어떤 분은 그냥 어중간하면. 그렇죠? 또 또 반복. 자, 니 하고 니는 4비트를 줄 거야. 근데 음을 지속하면서 얘를 잡고 있으면서 멜로디를 잡으면서 1, 2, 3, 4 아셨죠? 이렇게 리듬도 살리고 멜로디도 살리고 음 지속 주법 1, 2, 3, 4 그죠? 마지막 줄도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 그쵸? 그다음에 E minor 7은 라와 같이 쿵. 너무 다 정확하게 칠 필요는 없고 여기도 코드 쳤죠? 멜로디 반음으로 이것도 이렇게 이제 7으로 안 치고 D2를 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친 다음에 손가락 번호가 중요해. 코드를 페달을 누르고 있으면은 좀 울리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3번, 4번, 5번 이렇게. 그래서 손가락 번호를 그 다음에 여기도 당겨주니까 코드